유월 이십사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무더운 날씨 가운데 있지만 이 아침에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오니 이 하루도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 속에 하나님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인물들의 삶을 본받아 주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리기를 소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상반절 말씀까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룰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함께 읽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오래되어서 무감각해져 버렸을 수 있지만 신앙의 자유가 없는 환경에 살다가 마음껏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 성도의 행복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 세상에는 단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생존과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은 그리스도인의 생명과 생존을 위협하는 아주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는 유대교에 대한 신학과 확신에 가득 찬 사람이었는데 누구보다 많이 배웠고 또 누구보다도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아주 신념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대제사장은 그런 사울에게 그리스도인을 체포할 권세를 위임해 줬죠. 어깨에 완장을 채워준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사울의 상태를 묘사할 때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위협과 살기, 그것은 경험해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공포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채로 그리스도인들을 추격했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만약에 그런 추격하는 사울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면, 그대로 두었다면 정말로 많은 그리스도인이 붙잡혀서 죽임을 당했을 겁니다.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아주 크게 부흥하던 초대교회에 있어서 사울은 마치 그리스도인을 학살했던 공산당 같은, 공산당의 간부 같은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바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스데반 집사님은 사울과 같은 사람들의 위협과 살기에 둘러싸여서 순교의 피를 흘릴 수밖에 없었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사울처럼, 그리고 여러분의 과거의 인생 속에 사울과 같은 사람처럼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사람이 있거나 혹은 있었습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전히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죠. 사울 같은 사람을 바울로 변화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부동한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한 사람이 전인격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확신, 누구든지 사람이라면 그리스도를 만나면 변화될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다는 확신, 그 믿음, 그것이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와 같은 극적인 변화를 경험합니다. 존재의 변화, 한 사람의 인격이, 영혼이 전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인간의 변화는, 사람의 변화는 사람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인을 의인으로 변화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폭주하던 사울의 걸음을 멈추고 그의 눈을 멀게 하고 식음을 전폐하게 만드신 분, 그래서 도무지 사람다운 구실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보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너무나 기세가 등등하고 자신감에 차있던 사람이 바람이 빠져버린 풍선처럼 한순간에 너무나 나약하고 힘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그냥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이렇게 우리가 그냥 짧게 읽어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더 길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역사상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정말 사람 구실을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상태로 아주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대목에 주목하기보다 우리는 이 다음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뤄가시는 한 사람의 변화를 향한 역사는 공동체적이었고 또 아주 신비적인 역사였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변화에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섭리가 깃들어 있고, 그런데 그 한 사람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움직여 가신다는 겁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던 사울에게 알게 하시고 보여주고 듣게 하시기 위해서 먼저 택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큰 그림을 갖고 계셨습니다. 사울이 바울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방인의 구원과 제왕들의 구원, 그리고 더 많은, 보다 더 훨씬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고 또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섭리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변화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사울보다 먼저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사울에게 보내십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아멘. 매우 구체적이고 아주 섬세한 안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일의 해결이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에 구체적인 방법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기, 어떻게 행해야 할지 그것까지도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나니아는 영의 눈이 활짝 열려 있었던 사람이었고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간상 다 읽고 나누지 못하지만 사울의 상황은 정반대였죠. 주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분이 누구인지도 몰랐고 눈이 멀고 음식을 먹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고 마는 사람이 사울이었죠. 하나님은 먼저 아나니아를 부르셨고 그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게 하시고 그를 불러서 이제야 제대로 기도하는 사울에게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그런 사람이어야 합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자기 경험과 이성을 초월한 감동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따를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사울을 바울로, 제자 아닌 사람을 제자 삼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사람, 기도하되 제대로 기도하는 사람, 헌신하되 제대로 헌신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먼저 부름받은 한 사람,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선택하셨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아나니아처럼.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아는 제자 아나니아를 감동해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보내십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고 성령 충만 받기를 간구했을 때 핍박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서 다시 보게 되었고 세례를 받았으며 음식을 먹고 건강을 회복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기고만장한 사람, 그리스도인을 다 잡아 죽일 것처럼 정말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던 그가 아나니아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아나니아에게 무릎 꿇고 머리를 조아리며 안수를 받았다고 하는 이 사실은 너무나 놀라운 변화인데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의 기도를 통해 사울의 위협과 살기 어린 그 혈안이 된 그 도끼를 걷어내셨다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와 그리고 기도 중에 깨달은 그 말씀, 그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의 그 순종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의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사울 같은 누군가에게 위협과 살기가 벗어지고 육의 눈이 닫히고 영의 눈이 활짝 열리는 성령의 세례의 역사가 재현되기를 사모하며 축복합니다. 오직 기도와 순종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시기를 오늘 기도하시는 여러분 한 분을 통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시고 우리 주변에 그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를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기도의 여정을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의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의 의욕과 신념에 사로잡혔던 사울 같은 사람이 바울처럼 변화되는 거듭남의 역사가 재현되게 하옵소서. 고난을 겪는 이웃과 환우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전도와 선교, 특히 농요교회 건축을 통해 그 땅에도 큰 공산권 국가인 그곳에도 큰 부흥이 일어나게 되고 사울 같은 사람이 바울처럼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를 허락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아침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고 우리에게는 정말 무엇인가 변화시킬 수 있는 그 힘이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하였고 오래 간구하였던 그 소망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성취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변화받지 못한 사울 같은 우리를 정말 아나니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는 바울처럼 변화된 인생을 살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기대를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한 사람을 변화시키며 한 사람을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렇게 변화받아야 할 사람을 변화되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을 겪는 우리의 이웃들, 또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누구보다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연약한 자를 위한 기도와 세상에 아파하는 자를 위한 기도와 소외된 이를 위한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 쓰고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모든 사명자들이 지치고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농협교회 건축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공산권 국가에서 복음을 전하며 무슬림권에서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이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울이 바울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놀라운 변화의 새바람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를 허락해 주시고 사울 같던 우리를 먼저 부르시어 바울 같은 삶에 헌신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정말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사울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며 자신을 드리는 바울처럼 변화되는 역사가 재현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먼저 바울되게 하시고 누군가를 바울로 변화시키는 아나니아의 사명을 다하게 해 주시옵소서. 정말로 바라옵나니 전도와 선교를 위해 애쓰며 수고하는 공산권과 무슬림권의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역사하셔서 사울 같은 이들이 바울처럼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선교 지역의 그 모든 교회들 안에 아나니아처럼 깨어있는 사명자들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 사명 감당키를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